체력도 축적을 시키면서 사실 결승전에 올라갔다고 하면은 오 판 삼 선승제 다섯 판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김종하 감독, 뭐 구미시 체육회장님이 특별히 하사하신 우리 모시 전통 두루마까지 갖가지 착용하고 지금 감독석에 앉아서 열심히 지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
예. 예. 굉장히 멋지네요. 자, 수원시청의 고영근 감독과 이충엽 코치의 모습이고요.
자, 턱 당겨. 턱, 통, 턱, 무릎. 턱. 자, 그대로. 낮춰야 돼.
두 번째 판입니다.
낮춰. 자세.
첫 판은 김민우.
공. 가만히 있어. 홍사빠 선수, 경고. 발사빠. 홍사빠. 머리.
아, 이광재 선수가 경고를 받네요.
시작 전에 샅바를 더 한번 챙겨 잡았다고 해서 경고를 받았죠.
예. 김민우가 들었습니다. 배지기! 이광재 일 대 일. 일 대 일입니다.
자, 뭐 두 선수 간에는 자존심 대결이기 때문에